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삼 년 다 돼가는 삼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엄마 껌딱지라는 소리를 들을 만큼 친정 어머니랑 가깝게 지냈어요. 그래서 저는 결혼하고 나서 저희 시어머니 되실 분과도 저와 엄마의 관계처럼 그렇게 가깝게 지내고 싶었어요. 제가 사랑하는 남자의 어머니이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제 고향은 대전이에요. 하지만 서울로 대학을 다니게 되면서 기숙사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 삼 학년 때는 영국으로 유학을 가기도 했고요. 대학을 졸업한 후에는 서울에 있는 회사에 취업을 했기 때문에 부모님과는 줄곧 떨어져 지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부모님과 최소한 전화 한 통씩은 했어요. 어제도 통화했는데 오늘 하루도 또 할 이야기가 많았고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러는 동안 저에게는 남자친구도 생겼어요. 남자친구는 말수가 적고 조용한 성격이에요. 회사에서 선배 소개로 만난 남자친구와는 일 년의 연애 끝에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식까지 어려움 없이 모든 것이 원활하게 진행되었어요. 다른 친구들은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하면 시댁에도 자주 오가고 하던데 저는 그런 건 없었어요. 저는 그게 시모가 다 저를 배려해서 그런 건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신혼여행을 다녀와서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간 날이었습니다. 시모는 저를 앉혀놓고 말하길 딸은 딸이고 며느리는 며느리라고 생각한다며 자신에게는 딸 같은 며느리는 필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저 며느리 도리를 잘하고 남편을 잘 섬기면 된다고 하시더군요. 저한테 당부할 이야기가 있다고 하시더니 바로 저거였네요. 처음에 저는 솔직히 시모가 농담하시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니에요. 어머님, 저는 어머님과 가깝게 지내고 싶어요. 라고 애교를 부렸습니다. 그런데 시모가 정말 정색을 하면서 요즘 티비에서 딸 같은 며느리 어쩌고 하는데 난 내 며느리가 나한테 그렇게 기어오르는 게 싫다고 하시더라고요. 순간 얼마나 분위기가 싸해지고 전도 거기서 얼마나 무안하던지요. 옆에서 다 듣고 보던 남편이 엄마 왜 그래라며 상황을 수습하려고 했지만 저는 정말 서운하고 속상했어요. 그렇게 그날 밤 집에 돌아와 곰곰이 시모의 말을 곱씹어보고 그래, 내가 생각하는 며느리 도리만 잘하자고 마음먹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며느리 도리라는 건 시어머니께 알리거나 상의할 게 있으면 제때 연락을 드리고 생일이나 명절 잊지 않고 잘 챙기는 정도였어요. 며느리 도리만 잘해도 언젠간 내 진심을 알아주시지 않을까라는 미련한 기대도 놓지 못하고 있었고요. 사실 제가 어디 가서 미움받은 적은 없었는데 시모가 먼저 저렇게 선을 그어버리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던 것도 있었습니다.
한 번은 무슨 일이 있어서 시댁에 간 적이 있는데 시모가 썩은 배를 잔뜩 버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게 다 뭐냐고 여쭙고 시모는 명절에 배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신우 좀 나눠주고 했는데도 다 못 먹었더니 이렇게 상해버렸다고 하시더군요. 시댁이랑 저희 집은 참고로 차로 십오 분 거리입니다. 이렇게 버리실 거면 저희한테도 좀 가져가라고 전화 한 통만 해주셨으면 어땠을까 싶더라고요. 저에게는 냉랭한 시모였지만 본인 자녀들과의 관계는 저와 친정어머니의 관계랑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특히 신우는 차로 한 시간 거리에 살았기 때문에 친정에 자주 오지는 못하는 것 같았지만 연락은 매일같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신우는 저와 동갑으로 아직 미혼이고 현재 유치원 방과 후 교사로 일하고 있었어요. 하루에 네 시간 정도만 하는 일이라 체력적으로 크게 힘들지 않다고 했고요. 다만 머리가 넉넉치는 않다고 들었습니다. 결혼한 지 육 개월 정도 지났을 무렵 저는 회사 생활을 정리하고 작은 클레이아트 공방을 차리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다행히 집 근처 상가에 적당한 매물이 있었기에 과감하게 도전해보기로 했어요. 시어머니께 그래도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서 상황을 설명드리니 시모는 여전히 남편 잘 챙기고 며느리 도리만 소홀하지 않으면 네가 뭐라건 나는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남편이 옆에서 저에게 그러면 자기는 이제 퇴근하고 나서 와이프가 차려주는 따끈한 밥상을 매일매일 받을 수 있는 거냐고 묻더라고요. 제가 나 지금 놀려는 거 아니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거라고 나도 남편이 차려주는 따끈한 저녁 밥상 좀 받아보고 싶다고 하니까 입을 대빨 내밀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지지 않고 저녁은 돌아가면서 시간 되는 사람이 하자고 버텼습니다. 결국은 제 말대로 하기로 했고요. 물론 시모한테 크게 한 소리 들었습니다. 솔직히 저도 시모가 분명히 뭐라고 할 걸 알고 있었어요. 남편을 잘 챙기라는 건 남편 굶기지 말고 며느리 도리를 잘 하라는 건 회사 다닐 때처럼 용돈이나 생활비는 제때 잘 보내라는 거였죠. 물론 남편 수입이 저보다 많았고 그 부분은 남편이 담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마음이 상하거나 할 일은 없었습니다. 게다가 다행히 공방은 입소문이 나면서 그럭저럭 회사 생활 때와 비슷한 수익을 내고 있었어요. 저도 절대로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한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감사하며 더 열심히 운영했습니다. 그러다 얼마 전 시모가 계단에서 넘어졌습니다. 시장에 가려고 아파트에서 나오는데 엘리베이터가 고장이라 계단으로 가신 게 화근이었지요. 반질반질하게 물청소된 계단을 미끄러지면서 무릎을 다치셨다고 하더라고요.
수술도 해야 하고 입원도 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최소 두 달은 넘게 병원 신세를 지어야 한다고요. 사실 시부는 남편이 어렸을 때 돌아가셨고 그 이후로 시모가 남편과 신우를 키웠어요. 그렇다 보니 시모에 대한 남편의 사랑은 굉장히 극진합니다. 그래서 저도 남편하고 신우한테 고생이 많겠다고 했어요. 당연히 그 둘이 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병원 생활이 시작되니 시모가 저에게 병수발을 들라고 하네요. 그동안 딸 같은 며느리는 필요 없다고 그렇게 몇 번이고 칼같이 선을 그으시던 분이 저에게 툭하면 전화를 해서는 왜 안 오냐고 물으세요. 그리고 덧붙이는 말씀이 신우는 너무 멀리 살고 네 남편은 회사 생활을 하니 제일 움직이기 편한 네가 오는 게 좋지 않겠냐는 거예요. 저 역시 하는 일이 있으니까 안 된다 하고 간병인을 쓰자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자기 엄마를 남한테 맡길 수는 없다면서 저더러 공방은 잠깐 문 닫고 시모 간병을 해달라고 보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제가 벌어 생활비랑 다 책임질 테니 당신이 쉬면서 시모 병간호 해드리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남편이 그러면 저한테 정말 고마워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남편은 오히려 저에게 섭섭하다면서 투덜거리더니 병수발 같은 건 며느리가 하는 거랍니다. 시모도 같은 여자가 도와주면 편할 것 같아서 그러는 거라고요. 제가 남편에게 그랬어요. 솔직히 저 혼자 처음부터 착각해놓고 서운해하는 걸 수도 있지만 단 한 번도 시모한테 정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정말 말 그대로 남보다 못한 사이이죠. 그런데 이제 와서 저더러 간병을 하라니 너무 염치 없는 거 아닌가 당황스럽더라고요. 남편, 신우 그리고 시모 너나 할 것 없이 간병인도 싫다, 휴직도 못한다, 손사래를 치더라고요. 저더러 너는 따로 휴가 눈치 볼 필요도 없고 혼자 일하니까 퇴근 시간 조절도 할 수 있지 않냐면서 왜 이렇게 매정하냐고 묻더라고요. 저더러 이기적이고 정 없는 사람이라고 저 같은 여자랑 못 살겠다 하더라고요. 그런 남편을 보면서 저도 제가 왜 이렇게 글러먹은 사람하고 결혼한 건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혼하자고 했어요. 처음으로 공방문을 두 시간 일찍 닫고 집에 와 남편 짐 싸서 문 앞에 던져놓고 현관문 비밀번호를 바꿨습니다. 결혼할 때 집은 제가 살던 전세집에 남편은 냉장고랑 텔레비전만 들고 왔어요. 그런데 막상 이혼하자고 제가 나서자 남편이 이런 이유로는 이혼을 못 해준다고 난리를 쳤어요. 병간호에 대해 남편이 말하길 시모가 옆병상 며느리가 시모한테 헌신하는 모습을 보니 요즘 저런 며느리가 어디 있나 싶어서 부러워하셨더래요. 그러면서 정말 저한테 공방문을 닫게 하고 병원에만 있게 하려는 생각은 없었다고요. 제가 너무 단호하게 싫다고 해서 제 고집도 꺾어보고 싶고 말이라도 그래, 내가 병수발 들게 하면 자기가 됐다고 하고 시모께는 며느리가 어머니 모시고 싶다 하는데 자기가 못하게 할 참이었다고요. 저 같은 호구를 놓치는 게 아쉬웠는지 남편은 갑자기 미친 듯이 저에게 매달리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의 궤변을 더 이상 들어주기도 싫었고요. 저는 그저 남편에게 시모간병 잘하고 앞으로 잘 지냈으면 좋겠다고 인사하고 뒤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그럼 자기 어머니는 어떡하냐고 거의 오열에 가까운 눈물을 보이더라고요. 저더러 시모가 안쓰럽고 애틋하지도 않냐면서요. 그래서 저도 남편에게 시모가 우리 친정어머니도 아닌데 내가 왜 애틋함을 느끼겠냐고 물었습니다. 아마 저희 부모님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긴 거였다면 공방이고 뭐고 다 때려치고 그 옆에만 지키고 있었을 겁니다. 제가 처음부터 시어머니께 딸 같은 며느리가 되겠다 다짐했을 때 선을 긋지 않고 제 마음을 있는 대로 받아주셨으면 며느리의 도리를 찾는 게 아니라 정말 시어머니께 친딸 같은 존재가 되어 저도 두 발 뻗고 나서서 병수발을 들어드렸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딸 같은 며느리도 아니고 일개 며느리일 뿐이었잖아요. 그런 저에게 이제 와서 염치 없이 왜 병수발을 들라고 하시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시모께 자식 두 분한테 자식 도리를 잘 지키라고 가르쳐 주시라고 한마디 하고 모두가 보는 앞에서 이혼 도장을 찍었습니다. 시어머니도 남편도 신우도 이 상황에 분개했지만 그 좋아하는 자식들 냅두고 저한테 수발을 들라고 하는 상황이 억지인 건 자기들도 알고 있는지 이혼을 선언한 제 앞에 아무 말도 잇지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저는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공방도 계속해서 잘 되고 있고요. 제가 수발을 들지 않았다면 앞다투어 시어머니 돌볼 거라고 생각했던 두 여자들은 결국 어찌할 방법을 찾지 못해 제가 애초에 제안한 대로 간병인을 구했더라고요. 본인들이 하기 싫고 또 시키자니 눈치 보이는 일들은 왜 다 며느리에게 떠넘기는 걸까요? 저에게 조금이라도 곁을 내어주셨다면 저라고 이렇게까지 하지 않았을 거예요. 애초에 며느리가 가족의 일원이 되려고 한 게 저의 욕심이었을까요? 그 집구석을 탈출하게 된 건 축하받을 일이지만 아직도 가슴속 한켠에는 제가 앞으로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된다고 한들 정말 제가 그들에게 외부인이 아닌 한 사람의 가족 구성원이 될 수 있을런지 참 많은 생각이 오고 가네요. 밤 공기가 아직 싸늘한데 기분이 괜히 싱숭생숭해져서 사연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